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보는 주식투자 36.5도씨입니다. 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영상의 주제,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삼성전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문가님, 삼성전기가 MLCC 카메라 모듈 또 이렇게 기판, 지금 사실 되게 좋아 보이는 것들만 하고 있는데 실제로도 실적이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아니, 사신방송이잖아.
네.
뭐 삼성전기가 뭐 하는지 본인이 얘기해봐요.
삼성전기요?
네?
<laughs> 삼성전기, 네.
아니, 본인이 투자를 했으니까 명확하게 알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삼성전기는 이제 MLCC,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전자기기, 뭐 전기차, 뭐 휴대폰, 뭐 이제 노트북 등 모든 전자기기에 이제 들어가는 그 어떤 이제 뭐랄까, 아예 뭐 쌀이라 그러던데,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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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IT 기기의 쌀. 예. <laughs> 아무튼 그거랑 이제 우리가 폴디드 줌이라고 해서 이제, 예, 이제 이런 스마트폰에 또 주로 들어가지만 우리가 이제 전기차, 뭐 이제 자율주행 이럴 때 뭐 이제 들어가는 전기차, 예, 카메라에도 들어가는 걸 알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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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 기판, 뭐 서버나 PC, 뭐 이런 모바일 기판에 들어가는 기판을 만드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 그 결론은 다 괜찮은 거 하잖아. 근데 주가는 왜 이래요? 네.
주가가
주가 왜 이러냐고. 제가 지금 차트, 간만에 차트 보고 있는데 거의 뭐 121선 아래로 다 내려왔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5일선, 21선, 61선이 121선 아래로 다 내려왔고.
제가 알아본 바로는 사실은 이제 삼성전기가 이제 모바일 향이 좀 많은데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그다음에 중국 봉쇄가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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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냐면 그쪽에서 모바일 수요가 이제 좀 일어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왜 안 되는 이유를 더 찾아봅시다. 본인,
인플레이션. <laughs>
네.
네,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고민사항이신 분들이 많을 건데, 뭐 예를 들자면 삼성전자로 생각을 해봐도 되잖아요.
네. <laughs> 네.
삼성전자 핸드폰 잘 팔죠.
네. 잘 팔죠.
네.
그러니까 4분기 때 1등 했잖아요. 예.
반도체 잘 하죠.
잘 하죠.
네. 아, 영업이익이랑 매출 찍히는 거 보면 항상 역대 최고잖아.
예. 그죠.
근데 주가 왜 그래요?
주가 왜 그러냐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laughs>
뭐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희가 이게 항상 뭐 주제를 뭘로 할 거냐 이런 얘기들을 하다 보면 아까 그 에디터가 그 얘기 했거든요.
네.
아, 이노텍 살걸?
에디터, 접니다, 에디터.
예.
예.
아, LG 이노텍 살걸? <laughs> 내가 삼성전기를 잘못 샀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G 이노텍은 그냥 애플이 뭐 많이 팔린다 그럼 무조건 가잖아요.
네.
신제품 나온다고 무조건 가고.
애플한테 제가 붙을 걸 괜히 삼성전기한테 붙어가지고, 예.
삼성에 붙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한 우물만 파니까 사실은 주가가 더 빨리 움직여요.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뭐 삼성전자는 사실은 너무 많은 사업들을 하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가전도 잘 나가고 사실은 다 잘 팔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영향을 골고루 동시에 받아야 되는데 한쪽이 좋으면 한쪽이 안 좋은 것 같고 한쪽이 또 좋으면 또 반대쪽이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크게 움직일 수 없다라는 거.
음. 안 좋은 것 같고. 아, 빨리빨리. 네.
네, 근데 이제 삼성전기도 같은 궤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를 들면 MLCC 좋습니다.
네.
잘 팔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에디터도 공부하잖아요. 뭐 이제 전장용으로도 이제 전기 자동차의 MLCC가 IT에서 쌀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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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전류 흐르는 걸 안정적으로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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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위해서는 이 MLCC라는 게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들어가는 용량의 차이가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예를 들면 이게 스마트폰에도 들어가요.
네.
근데 MLCC 개수로 따지면 한 1000개 들어가요.
좀 적게 들어가겠죠.
네, 1000개 들어가고 안테나 같은 게 10,000개에서 5만 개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5G 안테나 같은 거.
안테나. 네.
그래서 예를 들면 한 2년 전에, 2년 반 전에 5G 통신주들을 갈 때 삼성전기가 같이 잘 갔던 이유가, 야, 안테나를 세우려면 그러면 다른 뭐 여러 가지 장비들도 들어가겠지만 그 장비 안에 들어가는 소재, 전기차 셀 기업이 처음엔 잘 갔지만 그 다음에는 전기차 소재, 셀, 배터리를 만드는 셀 말고 소재 기업들이 잘 갔잖아요.
음. 아, 아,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점점점 관심이 많아지는 거거든.
음.
그래서 MLCC도 잘 갔지.
네.
네, 근데 코로나 터지고 뭐하고 하니까 투자 지연되네 뭐하네 해서 쭉 빠졌죠.
아, 네.
근데 이때는 MLCC만 빠진 게 아니라 안테나 관련된 주들 다 빠졌어요.
네. 음.
통신 장비 관련된 주들 다 빠졌어요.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살아난다고 쳐요.
음.
근데 이제 요게 이제 뭐 예를 들면 탄력이 아직 크지는 않으니까.
네.
그럼 이제 이때 또 뭐가 나오냐? 전장용. 야, 전기차에도 많이 들어간다던데 MLCC가.
음.
야, 뭐 여기에 뭐 한 1000개 들어간다는데 전기차에 13,000개 들어간다는데, 야, 근데 전기차 계속 잘 팔고 있잖아.
음. 네.
괜찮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렇게 생각하고 또 삼성전기를 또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건 잘못된 판단. <laughs> 왜 그러냐면 수치상으로 보면 핸드폰에는 1000개 들어가지만 전기차에는 13,000개 들어간다라고 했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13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체량을 따져보자고요.
그러니까 핸드폰이 훨씬 많이 팔린다는 거죠.
1년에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몇 대 팔리는 줄 아세요?
몇십억 대?
네, 뭐 이제 그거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5G, 4G, 5G 이상으로 한다라고 하면 6억대, 7억대 정도 팔리거든요.
네. 아, 6억대, 7억대.
네, 근데 전기차가 몇만 대 팔릴 것 같아요.
뭐 작년에 만 몇천 대 팔린 걸로 이렇게 뭐 현대기아차 뭐 이렇게 얘기 나왔던데.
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제가 6억대, 7억대 얘기한 걸 전 세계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예. 음, 네.
스마트폰도. 근데 전기차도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1000만 대가 안 돼요.
1,000만 대.
네, 그러니까 뭐 600만 대, 700만 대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더 많이 팔리기는 하겠지만, 그리고 앞으로는 더 많이 늘어나기는 하겠지만, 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1억대랑 뭐 max 봐서 1000만 대랑 따져보자고.
음, 그쵸.
10배 차이잖아.
10배.
네, 근데 MLCC가 이제 뭐 전 세계 1위 기업은 사실은 삼성전기가 아니에요.
무라타.
네, 일본 기업이에요.
네.
무라타라고. 그 다음에 삼성전기는 2위예요.
그쵸.
그러면 MLCC가 들어가긴 하지만 비중이 이쪽이 더 크니까 이쪽이 더 수혜를 보겠지, 무라타가.
네.
네, 그리고 단순 비교를 해도 아직은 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
음,
차라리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마트폰이 조금 더 살아나야 MLCC가 조금 더 좋고, 죽어있던 통신 장비 관련된 게 조금 더 살아나야 MLCC가 더 살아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기차용, 전장용도 뭐 추가적으로 꾸준히 돼야.
네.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천천히 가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것도 있나요?
음,
지금 MLCC도 우리 D램 뭐 이런 가격처럼 이제 D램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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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MLCC도 지금 뭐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 뭐 재고 조정 중이다.
뭐 이제 그런 것들도 있겠죠.
네, 예.
모든 재화, 모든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수요와 공급은 무조건 따라가게 돼 있어요.
네. 그쵸, 네.
예, 예를 들면 많이 해놨어.
음.
근데 안 팔려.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쌓이는 거죠.
예, 쌓이니까 재고 <laughs> 가격이 떨어지겠지.
떨어지죠.
예, 이건 당연한 거죠.
그쵸, 예.
근데 이제 수요가 만약에 폭발됐어.
네.
그러면 캐파 자체는 뭐 증설을 많이 안 해놨을 거니까 그럼 당연히 수요가 더 늘어나면 가격은 안정적으로 가겠지.
음, 가겠죠.
근데 지금 시기상으로는 아직 핸드폰, 스마트폰도 아직 그렇게 많이 안 살아났고, 네, 5G 통신 안테나도 그렇게 많이 안 살아났고, 전장용도 살아났다라고 하기에는 올라가는 이 상승세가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고, 네, 그래서 MLCC 하나만 가지고 탄력을 받아서 주가가 가는 건 쉽지 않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광학 솔루션이라고 얘기하는데, 예, 쉽게 설명하면 카메라.
음, 음, 그쵸. 속도가 더디고, 아니다. 네. 카메라. 네. 네.
예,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카메라를 점점점 내재화를 하고 있어요.
내재화.
네, 전면 카메라가 있고 후면 카메라가 있는데, 후면 카메라의 고화질 같은 경우에는 내재화를 많이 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중소기업들 카메라, 스마트폰용 카메라 하는 회사들이 후면 카메라 하는 회사들은 조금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 네.
최근에 한 2, 3년 동안. 전면 카메라는 아직 내재화는 안 했어.
안 했고요.
그래서 전면 카메라를 위주로 하는 데들은 괜찮았어.
음,
근데 후면은 많이 타격을 받았지.
네.
이 후면 카메라를 담당하는 게 삼성전기였지.
네.
네, 그래서 folded zoom 1억 화소?
네.
네, 1억 화소 이상을 낼 수 있는, 네, 이걸 만든 게 이제 삼성전기긴 한데, 스마트폰이 연동이 되기는 하는 건 맞죠.
음, 네. 네, 맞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MLCC랑 똑같은 거야.
음,
그렇게 많이 <laughs> 살아나지는 않는 거지.
그쵸.
예상치 아닌 거지. 네, 그래서 사실은 조금 더디다.
음, 더디다.
근데 저는 이제 나머지 사업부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기판 사업부가 있잖아요.
네.
저는 기판 사업부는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사실은 실적도 여기서 굉장히 잘 찍히고 있고.
어, 네. 그 리포트 보니까 이제 2021년, 22년, 이제 23년, 이제 뭐 2라고 써진 게 이제 예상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게 MLCC, 그다음에 우리 카메라, 그다음에 기판 늘어나는 그 추이가 기판이 제일 어떻게 보면 성장률이 더 높더라고요.
네네네. 기판이 제일 높아요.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순서대로 얘기를 한 건데, 이 기판 하나만 가지고 이 주가를 또 팍 끌어올리기에는 사실은,
음, 네. 매출 비중이 이제 좀 적더라고요.
네, 그래서 쉽지 않은 거야.
다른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이쪽의 성장성은 굉장히 뛰어나지만, 그래서 이제 주가를 지금 보면 거의 이제 15만 원대잖아요.
아, 네.
근데 거의 최저점이 14만 8천 원 이때거든요.
와, 예. 그러니까 거의, 예.
네. 그러니까 거의 지지선이 15만 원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지선 이제 딛고 살짝 올라오려고 하고는 있지만 올라는 갈 거예요.
네. 음,
다만 앞에서 얘기했던 MLCC랑 광학 솔루션.
네.
근데 여기에서 가장 연동이 되는 건 뭐다? 스마트폰.
스마트폰.
근데 이제 중국에서 사실은 지금 조금 봉쇄를 풀려고 하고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 6월 1일자로 푼다.
네, 하려고 하고 있죠. 그다음에 심지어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도 조금 풀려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최근에 일본 여행 예약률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네. 네. 그쵸. 음, 네.
중국도 이 순서대로 가긴 할 거예요. 봉쇄를 풀고 여행자들이 늘어나고 정상화를 시키고 나면 그때는 또 여러 군데 이제 뭐 핸드폰 더 많이 찍어낸다 뭐 한다 하는 얘기들도 또 나오겠지.
음, 늘어나고 나오겠죠. 예.
그때쯤 돼야 사실은 삼성전기가 조금 달릴 수 있는 여건이 된다.
음, 어, 그 샤오미라는 그 제가 알기로 그 브랜드가 중국에서는 그래도 꽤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제가 어떤 기사를 보니까 삼성전기가 샤오미에도 그 제가 알기로 그 기판인지 아니면 카메라인지 모르겠는데 뭘 하나 납품을 이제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많이 팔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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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2분기 이후에 또 판매가 될 거다. 신제품이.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제가 그게 살아나는 시기가 사실은 지금 6월이잖아요.
시기가. 그쵸.
그러면 7월, 8월은 어차피 가야 돼.
3월, 아, 3분기, 3분기.
네, 그게 3분기인 거야. 지금 2분기 끝났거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주가 상태도 굉장히 저점에 지금 거의 근접해 있고, 네, 그 다음에 회복하는 시기가 지금 오고 있고, 저희가 저번에 네이버 카카오 얘기 한번 했었잖아요.
<laughs> 네. 음, 그쵸.
네, 야, 이거는 안 가는 게 말이 안 된다.
음,
인플레이션 상황을 헤지를 하는 것 자체가 얘네들은 상관이 없는 애들인데, 자연스럽게 헤지가 되는 기업들인데 주가가 이렇게 가는 건 말이 안 된다.
그쵸. 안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얘기하잖아요.
네.
이 지수 자체도 이제 하방선은 분명히 있어. 아, 요쪽에 가까워지거나 하면은 야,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때 들어오는 것들도 굉장히 사실은 많아요.
음, 네. 많겠죠.
네, 그러면 그때 네이버 카카오가 조금 살았던 이유는 야, 이건 너무 저가다.
너무 떨어졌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니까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어.
네.
불확실성들이.
네.
그러면 얘네들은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이제 매수세가 이틀 연속 들어와서 주가가 조금 괜찮게 갔죠.
들어오겠죠. 네. 아, 오늘 네이버 잘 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사라.
네. 카카오 샀습니다. 근데.
<laughs> 네, 네이버가 더 많이 갔는데.
<laughs> 아무튼 네, 카카오도 가격이 올라갔더라고요.
예. 예. 네, 어차피 네이버 카카오는 같이 움직이는 애들이라서 괜찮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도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얘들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났어요. 저는 그 다음은 삼성전기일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한정된 그 돈이 어떤 주가를 일정 부분 올려놓으면 또 빠진 거를 또 올려놓지 않을까요?
예. 빠지고 그 다음 걸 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걸 찾고 그 다음 걸 찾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죠? 자꾸, 예, 그쵸.
그러면 지금 분명히 주가의 매력도도 있고 앞으로 이제 스마트폰이랑 이런 것들이 중화권이 살아날 예정이고, 네, 그러다 보면 당연히 기판이랑 이게 같이 가는 거야.
네.
네, 기판도 가고 카메라도 가고 MLCC도 가고, 그래서 삼성전기가 이 세 개를 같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가고.
네, 그래서 그게 살아나는 게 저는 3분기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정도면,
네, 그러니까 뭐 너무 상심하지 말고, 네, 이미 바닥 다 확인했잖아.
네, 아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좋은 거는 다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타이밍도 있는 것 같고, 네, 그래서 사실 저도 주식을 하면서 많이 공부를 하는 게 그냥 무턱대고 좋으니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시기도 한번 좀 봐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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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얘네가 좋아하고 잘 되고 좋은 건 맞는데 이게 지금 좋은 건지 다른 데가 더 좋은 건지 이런 것들 좀 봐야 된다는 걸 많이 느끼더라고요, 요새.
음, 음. 저는 16만 원만 뚫으면 사실은 뭐 17만 원 중반은 금방 갈 것 같아요.
네. 제가 평단이 딱 16만 한 4천 원 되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제가 16만 원이 거의 저점이다 생각하고 그때 조금 많이 매수를 해서 평단 낮췄는데, 와, 엊그저 저번 주에 14만 8천 원까지 빠지는 거 보고 솔직히 약간 큰일 났다 싶었는데 다시 그래도 다행히 반등을 해줘서.
아, 어, 네. 더 빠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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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의 15만 원 선이 거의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이거 빠지는 거는 삼성전기에서 누군가가 사고를 친 거지.
문제가 있는 거죠.
사고 친 거지.
<laughs>
네. 그래서 저는 16만 원만 넘으면, 네, 지금 간만에 제가 차트를 보고 있는데, 네, 사신 방송을 또 마저 채워줘야 돼가지고, 네, 한 17만 원 중반까지는 금방 갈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laughs> 그쵸.
네.
근데 이제 여러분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 나온 여러 증권사 리포트들이 삼성전기 찾아보시면 최소 20만 원에서 한 23만 원 정도 리포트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TP target price가.
음. 음.
근데도 이렇게 안 가는 거 보면 사실은 뭐가 문제야 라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데, 네, 제가 많이 하죠.
아, 본인이 제일 많이 했겠지. <laughs>
<laughs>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괜찮지 않을까. 네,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 우리가 카카오 네이버 방송을 찍고 나서 사실 이틀 연속 또 반등을 했는데, 전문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지점이 약간은
음. 음. 음.
포인트지.
저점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네. 네. 아니, 저는 지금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저랑 같이, 저는 이제 전문가님 저번 주에 해주셨던 그 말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달달이 돈 생길 때 그냥 지금부터 좀 사 모아보자.
뭐 100만 원, 150만 원씩.
예, 그러면 또 갈 때는 먹을 수 있으니까요.
네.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은 좋은 주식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저는 제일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이 어리잖아요.
아, 그쵸. 예, 예.
네, 저희 애들이 어린데 예를 들면 저희가 저축을 시켜주는데 은행에 넣지는 않아요.
그쵸.
네, 그냥 저희 애들은 증권사 계좌가 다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 계좌에다가 돈을 넣어주고 그 돈으로 주식을 사줘요.
아, 여기 계시네요. 아시죠? 다 부자 아빠. 그러니까 요새는 애들한테 주식 계좌 딱 만들어주고, 예.
아, 부자 아빠들이 그래? 부자는 아닌데.
아, 뭐 어쨌든 이제 부자 아빠들이 요새, 그러니까 요새 재테크 하더라고. 예전에는 그냥 돈 주고 현금 주고 그랬는데 애들한테 너 무슨 주식 사고 싶니?
네.
뭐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것들도 있고, 예를 들면 이제 저는 증여세 신고도 다 해버리니까, 미성년자는 10년 동안, 갑자기 여기서 내가 세법을 알려줄 줄은 몰랐지만, 아니죠.
예, 예, 예. 네. 10년에 1,000만 원? 3천?
5천만 원까지 미성년자, 아, 2천만 원.
까지 비과세인가요?
미성년자, 네. 세금을 안 내요.
안 내는가요?
증여세를 안 내요. 그리고 성년이 되면 5천만 원. 네. 그러면 저는 그냥 2천만, 10년에 2천만 원이면 그냥 1년에 200만 원 잡으면 돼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 한 달에 한 25만 원, 아니, 아니죠.
예.
200만 원이니까 한 18만 원.
네, 그 정도씩.
네, 한 달에 그냥 20만 원 정도는 제가 애들한테 그냥 저축해주는 부모들 굉장히 많거든요. 한 달에 20 정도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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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그거를 저희가 알게 모르게 그냥 은행에다 넣어놓고 나중에 깨서 저희가 쓰는 경우가 많아요. 부모들이. 네, 그건 어쩔 수 없어. 우리 부모들도 다 그랬어.
그러니까요.
네, 급할 땐 그거 쓰는 거야. 네, 근데 그거를 차라리 주식을 사놓으면, 예를 들면 꾸준하게 그렇게 5년, 10년 동안을 사놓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뭐 저희가 4천만 원 정도밖에 주식을 사지는 않았지만 그게 얼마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차라리 이제 그런 주식을 찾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희들이랑 공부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도 저희가 삼성전기를 주제로 MLCC 카메라 또 이제 기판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걸 들으시고 좀 찾아보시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이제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뭐 그러면 리포트를 어떻게 찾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구글 들어가서 아니면 증권사의 리포트를 확인을 하셔도 되고요.
네. 네. 네.
아니면 이제 뭐 네이버 들어가서 증권 들어가서 리포트도 항목들이 있거든요.
네.
여기서 보셔도 되고, 더 많은 걸 찾고 싶다라고 하면 구글 들어가서 해당 기업 이름을 쓰세요.
네.
뭐 예를 들면 삼성전기다.
맞습니다.
그럼 삼성전기.pdf를 누르시면 각 증권사에서 발행한 그 삼성전기에 관련된 리포트들은 대부분 PDF로 발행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관련된 게 쭈루룩 뜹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 군데 증권사 거를 한 번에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공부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번 방송 준비하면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제가 알려줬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